우와! 뭐야, 나 누르고 왔잖아. 누르고 가면 안 돼요. 안 누르고 가야 돼요. 이렇게 가야 돼. 이렇게 가야 돼요. 들어가면 누가 눌러. 봐봐요. 뭐야? 아, 위로 가야 돼. 이렇게 가야 돼요. 기다려요. 아, 너무한 거 아니야, 이건 솔직히? 위에 또 있는 거 아니야? 이 새끼 내가 이제 믿지 않겠어. 위에 또 있을 수도 있어. 뭐 어쩌라고! 와, 누르고 싶거든? 눌러? 아, 붙어있어! 아, 어떡하는지 알겠다. 아, 알겠다. 오케이, 알았어. 안 들어져. 오케이. 안 들어져요. 좀 기다려, 좀 기다려. 오, 이거 뭐야? 오, 됐어. 오케이. 뭐야? 여기 아까 처음 아니야? 아, 미친!
이번엔 왜 안 쳐? 일로 가봐. 오케이, 오케이. 아까하고 맵이 다른 맵일 수도 있어요. 그쵸? 이거를 이번에는 만들고 가는 거예요. 그리고 점프하지 마! 점프하지 마! 들어가는 거야. 그쵸? 이 새끼 낚시야. 반대로 하면 돼요. 반대로. 그리고 여기 발판 뭐 있을 수도 있어. 그치? 이지랄 나죠. 그리고 두 번째 또 있을 수도 있어. 이 새끼! 이 새끼! 이거 봐! 이거 봐! 이렇게 가요. 요거는 우와! 미친 새끼. 아, 목숨 끝났어. 아. 와, 이. 야, 엘리베이터도 있어. 야, 야, 야! 이 새끼가! 와, 죽을 뻔했네. 해볼까? 야, 야, 잠깐만. 잠깐만. 쟤 때문에 헷갈려. 아, 오케이. 해볼게요. 이거 해볼게요. 아, 왜, 진짜! 아니! 왜 다시 들어가! 아, 왜 다시 들어가! 아, 왜 가다 바로. 아우. 어쩌라고. 아, 저걸 두 번 쳐야 돼, 머리로. 머리 두 번 치라고? 왜 안 와! 한 번 더 눌러야 돼! 아, 세 번 눌러야 돼! 아, 조용히 있어! 어, 저 새끼, 이 새끼야. 아, 이거 새로 나온 맵이다. 나 모르는데, 이거. 조작, 점프 누르고 있으면 되네? 아, 이런 식으로? 봤어요. 찾았어요. 이런 식으로.
왜, 뭐야? 그러면은 둘. 아, 이런 식으로. 아, 그래. 오래 날아도 꺼지네요. 오케이. 아, 쉽다. 아, 이거 쉽네요. 손 아파, 씨. 타고 있어야 돼요. 타고 있어야 돼. 타고 있어야 돼. 봐봐. 타고 있어야 돼요. 그쵸? 타고 있어야 되죠. 오케이. 어우, 씨. 뭐야, 왜 이렇게 문이 많아? 가운데 거 들어가. 어우! 아니, 근데 이거 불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세 개. 세 개면 충분하다. 와, 깼다. 아, 그러네. 아, 재밌다. 그러니까 헤엄쳤어야 되는데, 네, 점프하려고 했어요. 오케이. 금방 끝나죠? 아, 물고기 좀 무서운데? 빨간색은 유턴하는구나. 빨간색 유턴해요. 빨간색 물고기가.
오케이. 아, 중간 저장이 없어. 영진 반갑습니다. 존목사 뭐냐고요? 일단 못한다는 것 같은데? 아, 이렇게? 좋아하다 못해 사랑하는 뜻이네? 오케이. 난 나 게임 못한다는 줄 알았는데 또? 오케이. 끝? 오케이, 끝. 오케이. 아, 목숨이 하나도 없네, 근데? <laughs> 귀여워. 아저씨 목소리 귀엽네요.